자, 문제 보시면은 어, 이 정육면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다 x인. 자, 문제에서 여기에서 그림과 같이 이렇게 사각기둥의 모양으로 뚫었다고 합니다. 그거를 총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박았죠. 그랬을 때 그러면 없어진 부분을 이제 빼가지고 그 남은 부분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은 전체 부피에서 빼면 되겠죠. 빼진 부분. 어, 빼면 되는데 이게 여기 쪽 있죠. 아, 여기 쪽에서 해볼까요? 여기 쪽에 이 넓이가 y제곱이어서 기둥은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하시면 되거든. 근데 높이가 x가 돼, 여기. 그런 다음에 그게 총 세 개 있으니까 세 번 빼줘. 근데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여기 오른쪽에서 보시면은 이 겹치는 부분이 총 세 번 빼지거든. 이 겹치는 부분이 총 세 번 빼지다 보니까 어, 한 번만 빼야 되는데 세 번을 뺐어. 그러면 두 번 더 해줘야 되겠지, 그치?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두 번 더 해주셔야 됩니다. 뭐를? Y 세제곱이죠. 가운데 부분의 부피는 그거를 두 번 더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거를 인수분해 해줘야 되는데 어, x간의 내림차순 했으니까 조립제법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y를 넣으면 영이거든. 그래서 y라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어, y 그리고 y 제곱하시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세제곱해서 인수분해 되죠. 그리고 또 여기서 어, 일, 일, 이, y, y 하면 마이너스 아래쪽이죠. 그래서 x 마이너스 y, x 마이너스 y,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됩니다. 음, 뭐 이러지? 이와이. 그래가지고 문제에서는 뭐라고 답하면 돼요? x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, 아, 곱하기 x 플러스 이와이인 일 번이 답이겠죠. 네, 여기까지.